존경하는 삼백삼십만 도민 여러분, 최학범 의장님과 박완수 지사님, 송근현 부교육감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방약초의 고장 산청 출신 신종철 의원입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왔고 그 중심에는 한의학과 한방약초가 있었습니다. 한의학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 인체와 자연의 조화를 중시하는 통합적 건강 철학을 담고 있으며, 한방약초는 수천 년에 걸쳐 축적된 지식과 경험이 깃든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러한 한의학과 한방약초를 기반으로 한 한의학은 국민 건강증진과 질병의 예방 치료에 기여하며 보건의료의 중요한 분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한방진료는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경남은 지리산과 산청을 중심으로 우수한 약초 자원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삼 년 개최된 산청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와 이천이십삼 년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는 경남이 전통의학의 중심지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준 상징적인 국제행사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한의학은 여전히 보완적 치료로만 인식되는 한계가 있으며 관련 산업 또한 체계적인 지원과 육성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제오 차 한의학 육성 종합계획에 노인 의료와 돌봄을 위한 한의 일 차 의료 시스템 고도화, 건강보험 보장성 확대를 통한 의료 선택권 강화, 에이아이와 전통의학 융합을 통한 핵심 생태계 조성 등을 핵심 과제로 포함하여 논의 중에 있습니다. 또한 한의학 해외 진출 지원 사업을 통해 미국, 캐나다 등 북미 지역으로 진출 국가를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이천이십 년부터 연방의료보험이 메디케어에서는 만성요통 환자에게 침술을 보험급여 대상에 포함하는 등 한의학에 대한 공적 의료 시스템의 인정과 수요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통을 보존하는 것을 넘어 한의학을 미래 유망 산업으로 육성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를 위해 다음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한방약초 산업의 체계적 육성이 필요합니다. 재배부터 수출까지 전 과정을 포괄하는 통합 시스템을 구축하고 청년 창업과 농가 참여를 촉진해야 합니다. 둘째, 한의학의 과학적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효능과 효과에 대한 체계적 데이터와 임상자료를 지속적으로 축적하고 연구를 지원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연구기관, 대학 등 관련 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셋째, 인재 양성과 교육 강화입니다. 전통 지식을 이어갈 지역 인재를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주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해야 합니다. 한의학과 한방약초는 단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한 건강 자원이자 전통의학 산업에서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미래 성장 자원입니다. 특히 풍부한 약초 자원과 전통의학 기반을 갖춘 경남은 한의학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최적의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경남이 그 중심에 서서 한의학을 미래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고 세계적인 전통의학 산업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도민 모두가 함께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